짐, 내 말 듣고 있어? 거기 있는 거야? 지금 약속 지점에서 기다리고 있어. 전에 나한테 했던 말 있잖아. 내 안에 뭔가 있어, 짐. 당신이 필요해. 오고 있다고 말해줘.
시청자 여러분, 정규 방송을 잠시 중단하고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악명 높은 반란자 짐 레이너가 어제 긴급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간단한 신문 후 즉결 처형되었습니다. 멩스크 황제의 성명입니다.
친애하는 자치령 시민 여러분, 마침내 길고도 길었던 악몽이 끝났습니다. 극악무도한 테러리스트 제임스 레이너가 죽었습니다. 그의 죽음과 함께 평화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프로토스는 우리 자치령에서 후퇴했고 저그의 위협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저그 군단은 우두머리를 잃고 오합지졸이 됐습니다. 머지않아 차행성에 남은 저그도 모조리 소탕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자치령이 승리했습니다. 우리의 안보 전선은 이상 없습니다. 편히 쉬십시오, 나의 신민들이여.
멩스크.
항법장치 가동. 목표지는 저그 구역. 출발하시겠습니까?
출발해.